자, 이번에는 음식물이 흘러 넘쳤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음식물이 흘렀을 때를 가정해서 어, 있는 현상입니다. 자, 먼저 기존 버너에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탄 버너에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음식물을 부어봤습니다. 부어보고, 자, 기존 버너 같은 경우에는 어, 다시 켜면 다 날아가고 구멍이 다 막힌 겁니다. 이게 막혀 있는 겁니다. 이게. 자, 저희 홍탄 버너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보이십니까? 기존 버너와 홍탄 버너의 차이점입니다. 이게 이 막힘이, 막힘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 홍탄 버너 같은 경우는 하나도 막히지 않았죠. 근데 기존 버너 같은 경우에는 다 막혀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자, 음식물을 부어서 꺼졌습니다. 분명히 꺼졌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런 상황에서 다시, 어, 다시 한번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켜보겠습니다. 보이십니까? 막힘이 없는 걸 보이십니까? 자, 이쪽도 켜보겠습니다. 이쪽에는 불이 붙질 않습니다. 다 막혀서. 기존 버너들은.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보셨죠? 이게 홍탄 버너의 최고 장점이자 어, 저희 특허 개발된 그런 기술입니다.